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몸이 무겁고 기운이 예전만 못하고 특히 우리 남성분들께서 가장 민감하게 느끼시는 부분이 있죠. 바로 활력 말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지금 여러분이 겪고 계신 이런 변화들, 사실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건 여러분 집 주방에 있는 아주 흔한 채소 하나로 이 모든 걸 되돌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삼십 년간 중장년층 건강관리를 전문으로 해온 김민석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선생님, 예전 같지가 않아요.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보는 그 흔한 양파가 어떻게 여러분의 잃어버린 젊음과 활력을 되찾아줄 수 있는지 말이죠. 특히 지금 가을철에는 양파가 가장 맛있고 영양도 풍부한 시기예요. 마트에서 망에 담긴 양파가 천 원에서 이천 원이면 충분하니까 비싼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보다 훨씬 경제적이죠. 하루에 백 원도 안 드는 비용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게다가 가을에 수확한 양파는 저장성도 좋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몇 달 동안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요즘같이 물가가 오르는 시기에 이렇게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법이 또 어디 있겠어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무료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양파가 가진 놀라운 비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이런 변화들, 그냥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환자분들을 보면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은 정말 젊어 보이시고 활기차신 반면 어떤 분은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늙어 보이세요. 이 차이가 뭘까요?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활력은 혈액순환에서 시작되거든요. 특히 우리 남성분들이 가장 민감하게 느끼시는 그 부분, 바로 미세혈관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육십 대가 넘어서면서 대부분의 분들이 겪게 되는 삼고라는 녀석들이에요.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이 세 가지가 우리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혈관 벽에 기름때가 끼고 혈액은 끈적끈적해지고 마치 오래된 수도관처럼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겠죠? 특히 작년에 저희 병원에 오신 일흔두 살 박할아버님 말씀이 생각나네요.
선생님, 몸은 건강한데 왜 예전 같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 년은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상황을 그냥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해결책이 있어요. 그것도 아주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말이죠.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여러분도 박할아버님처럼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방법. 복잡한 약물이나 비싼 치료가 필요할까요? 놀랍게도 답은 우리 주방에 있습니다. 바로 양파 말이에요. 에이, 양파가 뭐 그렇게 대단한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잠깐만요. 제가 왜 양파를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케르세틴이라는 천연혈관 청소부. 양파 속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녀석이 하는 일이 정말 놀라운데요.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이나 각종 노폐물들을 깨끗하게 씻어내줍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는 세제 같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양파의 자주색 껍질에 이 케르세틴이 가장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양파 껍질 버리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작년에 저희 병원에 오신 육십팔 살 김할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아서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양파 껍질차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석 달 만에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이게 정말 양파 때문인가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알리신이라는 혈액순환의 마술사. 양파를 자를 때 눈물이 나죠? 그 매운 성분이 바로 알리신이에요. 이 알리신이 우리 혈관에서 하는 일이 정말 대단합니다. 첫째로 혈관을 넓혀줘요. 좁아진 혈관이 다시 넓어지면서 혈액이 시원하게 흐를 수 있게 되는 거죠. 둘째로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끈적끈적하던 혈액이 물처럼 깔끔하게 변해요. 세 번째, 황화합물의 혈전분해 능력. 양파에는 황화합물이라는 것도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혈전, 즉 핏덩어리를 녹여주는 역할을 해요. 혈관 속에 생긴 작은 혈전들이 녹으면서 혈액 흐름이 훨씬 부드러워지죠. 실제로 칠십다섯 살 이 할아버님께서는 양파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젊었을 때 기분이 이런 거였구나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네 번째, 항산화 효과로 혈관 노화 방지. 양파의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이 더 이상 늙지 않도록 보호해 줍니다. 마치 녹이 스는 걸 방지하는 코팅제 같은 역할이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분들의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평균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젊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다섯 번째, 혈압과 혈당 조절의 이중효과. 양파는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삼고 중에서 두 개를 동시에 잡아주는 셈이죠. 여러분, 이제 왜 제가 양파를 그렇게 강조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 혈관 건강을 위한 천연 종합병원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양파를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 생 양파 우린 물. 준비물은 간단해요. 중간 크기 양파 한 개, 생수 오백 밀리리터, 그리고 유리병 하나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파를 깨끗이 씻은 다음 껍질을 벗기지 말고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유리병에 넣고 생수를 부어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시간이에요. 최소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우려내야 양파의 좋은 성분들이 물로 충분히 우러나와요. 저는 보통 저녁에 만들어서 다음날 아침에 드시라고 권해드려요. 드시는 양은 하루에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가 적당해요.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되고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지켜주세요. 두 번째 방법, 양파 껍질 달인 차. 이건 특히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해드려요. 양파 껍질 다섯 개 정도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특히 자주색 양파 껍질이 케르세틴 함량이 높아서 더 좋아요. 물 일 리터의 껍질을 넣고 약한 불로 삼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끓이는 동안 색깔이 진한 갈색으로 변하는데 그게 바로 좋은 성분들이 우러나오는 거예요. 식힌 다음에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한 번에 종이컵 반 컵씩 드시면 됩니다. 맛이 조금 쓸 수 있는데 그럴 때는 꿀을 조금 넣거나 레몬 한 조각 넣으셔도 좋아요. 세 번째 방법, 양파 절임 만들기. 생 양파의 알리신 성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양파 한 개를 얇게 썰어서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 두세요. 매운맛을 조금 빼기 위해서예요. 그 다음 물기를 빼고 식초 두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 소금 조금 넣고 버무려 주시면 돼요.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재워두면 맛있는 양파 절임이 완성돼요.
매일 아침 식사 전에 젓가락으로 집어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드시면 적당해요. 드시는 시간과 빈도가 중요해요. 양파 우린 물은 아침 공복에, 양파 껍질 차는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양파 절임은 식사 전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빈도는 일주일에 최소 다섯 번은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꾸준함이거든요. 한 달 정도 꾸준히 드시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강도는 처음에는 양을 적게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일주일 정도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 특히 육십오 살 정 할아버님께서는 이 세 가지 방법을 번갈아가며 석 달 동안 꾸준히 하신 결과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개운할 수 있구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양파의 좋은 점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안전하게 드시기 위해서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도 있어요. 좋은 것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반드시 피해야 할 상황들. 첫째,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생양파는 피하세요. 양파의 매운 성분이 상처난 위벽을 더 자극할 수 있어요. 대신 양파 껍질차를 옅게 우려서 드시거나 양파를 완전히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혈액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양파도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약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너무 강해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셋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양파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드시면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특별한 상황에 맞는 조언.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양파 섭취 후에 혈압을 더 자주 체크해 보세요. 양파의 혈압 강하 효과 때문에 약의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겠죠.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생양파보다는 양파 껍질차를 미지근하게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 뜨겁거나 차가운 것보다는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식도에 자극을 덜 줘요. 효과를 높이는 추가 생활 습관들. 양파만 드신다고 끝이 아니에요. 함께 하시면 더욱 좋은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걷기 운동이에요. 하루에 삼십 분씩만 천천히 걸어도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져요. 양파의 혈관 확장 효과와 시너지가 나거든요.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일 리터 반에서 이 리터 정도는 드셔야 혈액이 맑아져요. 양파 우린 물도 이 물 섭취량에 포함시키시면 됩니다.
금연은 필수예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거든요. 양파로 혈관을 넓혀놓고 담배로 다시 좁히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흔히 잘못 알고 계신 것들. 양파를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에요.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중요해요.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쓰리고 설사를 할 수도 있거든요. 양파 가루나 양파즙으로 대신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안 드시는 것보다는 좋지만 신선한 양파의 효과에는 못 미쳐요. 가공 과정에서 좋은 성분들이 많이 파괴되거든요. 껍질만 우려 마시면 양파는 안 먹어도 된다는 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양파 속살에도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껍질차와 양파 섭취를 함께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이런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시면서 양파를 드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실제로 양파의 힘을 경험하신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이런 분들의 변화 과정을 보시면 여러분도 용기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사례, 칠십일 세 서준영 할아버님. 서준영 할아버님께서 저희 병원에 처음 오셨을 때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선생님, 요즘 아내한테 미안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혈관 나이가 여든다섯 세 정도였어요. 혈압도 일백칠십에 일백이었고 콜레스테롤도 이백오십을 넘었더라고요. 제가 양파 요법을 알려드렸는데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양파로 그게 될까요? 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워낙 간절하셨던지 매일 양파 우린 물과 껍질차를 빠짐없이 드셨어요. 한 달 후에 오셨을 때는 표정이 조금 밝아져 계셨어요. 선생님, 뭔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예전보다 수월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석 달 후 재검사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혈압이 일백사십에 팔십으로 떨어졌고 콜레스테롤도 이백 밑으로 내려갔어요. 더 중요한 건 할아버님께서 아내와의 관계가 예전 같아졌다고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었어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여덟 세 최복녀 할머님. 최복녀 할머님은 당뇨와 고혈압을 동시에 앓고 계셨어요. 손자들과 놀아주기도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해서 손자들이 할머니랑 놀자고 해도 미안할 뿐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할머님께는 양파 절임을 특히 추천해 드렸어요. 당뇨가 있으시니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초와 함께 드시라고 했거든요.
두 달 후에 오신 할머님의 첫 마디가 지금도 기억나요. 선생님, 어제 손자랑 놀이터에서 한 시간 넘게 뛰어놀았어요. 이런 게 얼마만인지 몰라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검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공복 혈당이 일백오십에서 일백이십으로 떨어졌고 혈압도 안정권으로 들어왔어요. 더 중요한 건 삶의 활력을 되찾으신 거였죠. 세 번째 사례, 육십삼 세 박정철 사장님. 박정철 사장님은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이셨는데 스트레스 때문에 혈관 건강이 많이 나빠져 계셨어요. 요즘 집중력도 떨어지고 예전 같은 추진력이 없어요. 사업하는데 지장이 생길까봐 걱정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바쁜 분이셔서 양파 우린 물을 큰 물병에 만들어서 사무실에서 물 대신 드시도록 했어요. 출장이 많으신 분이라 양파 가루도 함께 챙겨 드시게 했고요. 세 달 후에 만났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어요. 선생님, 요즘 저를 아는 사람들이 다 놀라요. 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해요. 업무 능률도 훨씬 좋아졌고 골프 칠 때도 예전 실력이 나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통계로 보는 양파의 효과. 지금까지 저희 병원에서 양파 요법을 시행한 환자분들을 보면 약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혈관 건강 지표가 개선되었어요. 특히 꾸준히 석 달 이상 실시한 분들 중에서는 거의 모든 분이 주관적인 활력 증진을 경험하셨고요. 혈압의 경우 평균 십에서 이십 정도 감소했고 콜레스테롤은 평균 이십에서 삼십 정도 개선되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수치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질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와 꾸준히 계속하는 의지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핵심 포인트 다섯 가지. 첫째, 우리가 나이 들면서 느끼는 활력 저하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혈관 건강이 문제라는 것. 둘째, 양파 속 케르세틴과 알리신이 혈관을 청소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한다는 것. 셋째, 양파 우린 물, 껍질차, 양파 절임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쉽게 실천할 수 있다는 것. 넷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며 최소 석 달은 지속해야 한다는 것. 다섯째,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첫 걸음. 오늘 집에 가시는 길에 마트에서 양파 두세 개만 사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양파 하나를 반으로 잘라서 생수에 담가 두세요. 내일 아침 그 물 한 컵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거예요. 에이, 이런 간단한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가장 작은 변화가 가장 큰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께 약속드리는 미래. 석 달 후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의 그 개운함, 계단을 오를 때의 그 가벼움, 그리고 무엇보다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들도 변화를 느낄 거예요. 요즘 아버지가 많이 밝아지셨네요. 할아버지가 예전 같아요 라는 말을 들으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건강하고 활기차게 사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양파와 함께 여러분의 인생 이모작을 시작해 보세요. 건강한 몸, 젊은 마음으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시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마음껏 해보세요. 여러분 모두가 그럴 자격이 충분히 있으시거든요. 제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 인생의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그늘이 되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은 더욱 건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